안녕하십니까, 로또 체리입니다. 어, 어제 제가 조금 회차 부분을 좀 많이 가려가지고 조금 저기 몇 분께 조금 오해 산 적이 있었는데 너무 많이 가렸어요. 그래서 다시 한번 원본 용지 보여드리고 어, 보너스로 제가 이수 반자한 거 있습니다. 그것까지 같이 보여드릴게요. 자, 원본부터 보여드릴게요. 원본. 자, 봅시다. 사 번, 오 번이요. 해뜰 날입니다. 아침, 일요일 아침. 자, 보이시죠? 사십일 번, 이 번. 아. 다음 용지 일 번. 어, 그리고 뭐가 있냐. 자, 그 다음 용지 세 번째 용지. 어, 이십오 번이 이렇게 일거에 와 있네요. 이거 이십오 번 봐야 될 것 같은데. 이십오 번. 자, 그 다음에 사타용지. 여기서 뭐 볼 게 뭐가 있습니까? 십구 번이 이렇게 뒤에 가 있죠. 이 번. 뭐 이 번에서 나왔던 번호죠? 일 번, 이 번. 일 번, 이 번 보셔야 될 것 같아요. 뭐 이 번에서 나왔는데 앞에 와 있습니다. 그리고 이십오 번이 자리를 엄청나게 벗어났습니다. 제가 보여드린 거예요. 자, 다시 한번 원본으로 볼게요. 저기 있는데 어차피. 자, 이타용지 이십오 번, 삼타용지 이십오 번. 자, 이게 제가 처음에 일요일날 방송에 올렸던 거죠? 뭐예요? 이십오, 삼십오 나온다면 한수, 이십오, 삼십오 나온다면 한수, 조합 이렇게 안 된다는 거 말씀드렸어요. 십삼, 삼십일에 포진수하고, 여기서도 좀 특별한 게 더 있나 볼까요 한번? 저 일 번이 아, 평행선으로 있네. 아니 근데 일직선으로 있네요. 어, 여기서 또 이십칠 번 강조했고 칠 것 얘기하시는데 칠 것 여기 강조해놨잖아요. 이십칠, 이십팔 중에 나온다면 한수. 음, 봅시다. 자, 저는 좀 설명 길게 안 하려고 합니다. 좀 처음 보시는 분들은 조금 더, 어, 좀 받아들이실 때 그랬어요. 좀 뭔가 배우려고 했는데 너무 빨리빨리 해주고 번호만 좀 체크를 해놨기 때문에 배우려고 하는데 좀 배울 점이 없다고 하신 분도 계실 거예요. 그래서 뭐 모든 전 세계에 있는 모든 분들에게 그 다 입맛을 다 백 퍼센트 맞출 수는 없습니다. 뭐 저 또한 마찬가지예요. 그 유명한 맛집에서 아무리 맛있게 해놨다고 해도 제 그 음식이 다 제 입맛에 맞을 수는 없습니다. 자, 볼게요. 있는 그대로 좀 옮겨 놓은 겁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자, 이호기 장미수 말씀드릴게요. 이호기 장미수 무척 많습니다. 이 번, 삼 번, 오 번, 이 번 모의번호 나왔죠. 오 번 모의번호에 나왔습니다. 십오 번, 십칠, 이십오, 이십구, 삼십, 삼십구, 사십, 사십일, 사십삼. 이호기 장미수 무척 많아요. 다음 달에 가서요, 이호기 장미수 나올 것들 무척 좋은 번호 많습니다. 그래서 여러분께서 자, 이호기 장미수 해놨으니까 제가 매달 마지막 주차에 하면 다음 달 호기 장미수를 알려드리는데 꼭 거기서 한 수씩 나옵니다. 그래서 장미수 해놨던 거고, 자, 제가 이수 반자 그때 했던 거 그 많이 나온 번호는 제가 사수 나온 거는 약수 재수로 본다고 말씀드렸는데 다시 한번 적어놨어요. 이수 반자 몇 번 하고 했냐? 육 번하고 이십육 번 했습니다. 육 번이 조금 멸이 어, 한 삼 주, 사 주 정도 안 나왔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육 번하고 이십육 번 했어요. 근데 이 육 번하고 이십육 번이 여러분 아마 좀 봐야겠지만은 이 순위 안에 아마 들어올 수 있습니다. 육 끝들 보신 분들 계실 거예요. 오 끝도 다들 많이 보시고. 그래서 거기서 많이 나온 사수 삼 번 십칠, 삼십칠, 사십삼, 사십사 다 아웃 시켜놓은 겁니다. 이렇게. 물론 백 퍼센트 뭐 재수가 맞을 때도 있고 안 맞을 때도 있는데 재수가 일단 적으면 맞을 확률은 높은 거죠. 그래서 제가 지금 다 그어놓은 부분이 그겁니다. 이런 게 다 이렇게 그어놓은 거 있죠. 삼십칠 번, 십칠 번, 삼 번, 삼 번, 사십삼 번, 십칠 번, 삼십칠 번 이렇게 다 그어놨습니다. 여러분께서 이제 혹시 이렇게 사선 그어놓은 것들은 좀 활용을 하시라고, 아시겠죠? 그런 겁니다. 자, 볼게요. 그리고 제가 시월 달에 말씀드렸어요. 어차피 다음 달 가면 이거 또 올릴 겁니다. 이런 거. 요, 여러분께서 참 등한시하는 것 같은데요. 정말 등한시할 번호 아니에요. 이게 제가 올리는 번호 영순위 번호입니다. 저번 달, 저저번 달 이렇게 올려드린 번호들 다 나왔어요. 그런데 뭐예요? 저희 일 주차에 십일 번 나왔죠? <clears throat> 그 다음 이 주차에 사십 번 포볼 나왔죠? 삼 주차에 뭐예요? 다시 십이 번하고 사십 번 나왔어요. 사수 중에 이수 나왔어요.
이게 제 영순위 번호예요. 저번 달, 저저번 달 여러분께서 아마 정말 등한시했을 거예요. 근데 이런 거 제가 올려드린 거 한번 메모해 놓으세요. 다음 달에 제가 또 올려드릴 테니까. 그게 나오나 안 나오나. 물론 이수는 지금 안 나오고 있어요. 지금 이수들이 안 나오고 있어요. 지금 오히려 지금 여기서, 여기서 봤을 때도 또 이십오 번, 삼십오 번이 또 비치고 있어요. 이십오 번, 삼십오 번 또 보이고 있어요. 그런데 시월 달에 나와야 할 번호가 있는데 십오하고 삼십오 번 아직 안 나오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뭐예요? 남은 번호 이제 하나, 팔 번. 그래서 이번에 좀 보셔야 될 게 팔 번, 십오, 삼십오입니다. 그리고 삼 주차에 두 수 나왔어요. 여기 있는 번호가 다시 또 이월 돼서 십이 번 다시 이월 돼서 나올 수가 있습니다. 아니면 십일, 십이에 다시 나올 수도 있는데 그건 좀 희박하다고 봅니다. 개인적으로 다시 나올 수는 있습니다. 변수가 있다면. 요즘 워낙 어렵게 나오기 때문에. 자, 그래서 중요한 부분 제가 체크를 해놨어요. 자, 일 번, 이 번 아까 일 타 용지 많이 보인다고 했죠. 일 번 요즘 보너스 볼에 지금 정번호 나오고 있습니다. 이 번 이 번하고 모의번호 나왔던 이 번, 이 번 모의번호 나왔던 오 번 조금 보셔야 돼요. 오 번 제가 적어놨죠. 여러분 참 보기 좋게끔 적어놨어요. 자, 오 번은 뭐예요? 매달 순서 적어놨는 거기에 장미수고 또 일 호기 장미수입니다. 그리고 뭐예요? 이 호기 장미수입니다. 자, 이 번 뭐예요? 장미수고 일 호기 장미수인데 이 호기 장미수입니다. 얘들이 지금 이 번, 오 번이 다 걸쳐 있어요. 나온다면 그러니까 일 번이 나온다면 일, 이 번이 또 되겠죠. 이월수로. 한번 뒤통수 때릴 번호가 나오긴 나옵니다. 그게 뭐냐고요? 삼중복이 안 나오고 있어요. 그리고 뭐냐, 더 어렵게 나온다. 삼연번. 삼연번. 그리고 요즘 많이 그 궁수 부분이 깨졌죠? 예전에 비해서 궁수 부분 제가 말씀드리죠. 궁수가 보통 사 주차에 두 쌍이 나왔습니다. 근데 일단 두 쌍 번호, 한 쌍 번호는 그냥 보이는데 그게 나올지 안 나올지는 모르겠습니다. 자, 이 번, 이 번, 오 번 강조드리고 있습니다. 이 번 보이잖아요. 눈이 띄잖아요. 오 번, 오 번. 자, 삼 번 아웃이니까 저기 사수 나와서 제가 사선 그어놨습니다. 그리고 보셔야 되는 거 아까 이십오, 삼십오 얘기했죠? 좀 나온다면 사실은 삼십오 번이 좀 유력하지 않나 싶습니다. 장미수가 너무 많아요. 물론 장미수가 저번 주에 사수가 나왔습니다. 여러분, 거의 대다수는 종합에서 나온 장미수만 말씀을 드리지, 그리고 따로 그 호기, 따로 그 호기를 거의 분리해서 또 정리는 해놓지는 않아요. 왜냐하면 너무 양이 많아지기 때문에. 그런데 매달 순서대로 나온 그 장미수 종합에서 두 수, 일 호기에서 두 수 나와서 총 사 수 나왔습니다. 그렇게 나온 적이 있어요. 사 점 오 수까지.
토탈 합쳐서. 그 다음에 이월수 한수 나오거나 그 들어오게 되면 어렵다는 얘기입니다. 이월수가 많이 나와도 어렵고 차라리 안 나온 게 편안한데, 그래서 이번 회차 보면은 사실 개인적으로는 이월수가 좀 잡히긴 했는데 그 번호가 맞을지는 모르겠어요. 일단 뭐 사람들마다 보는 번호가 있지만 이 십이 번을 많이들 보고 계시는 것 같아요. 보면 개인적으로 제가 봤을 때는 일 번 한번 다시 들어오던지, 어 지금 삼중복에 해당되는 번호 사십 번 한번 때가 됐는데, 어, 그죠? 사십 번, 사십 번 포볼로 나오고 정번 들어왔습니다. 한번 그래야 될 것 같은데 그건 제 예상과는 빗나가죠. 이 사십 번이 나온다면 삼 연번 됩니다. 사십 번이 나왔을 경우에 삼 연번 구간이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요 부분 제가 강조 또 드릴 겁니다. 다음 달에 나오면 어차피 상황판에든지 이렇게 적든지 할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께서 보시면 될 것 같고, 번호는 제가 중요한 번호는 다 체크해 놨어요. 이렇게요. 자, 칠 번, 팔 번 여기 보이죠? 칠 번, 팔 번, 칠 번, 팔 번 또 어디 있냐? 이쪽에 칠 번, 팔 번 또 여기 어디 있나? 칠 번, 팔 번. 이용지가 제가 말씀드리죠. 아까 그 물론 그분이 자동으로 한 게 아니라 수동으로 다섯 개만 하셔서 일 등이 맞았지만은, 자, 여기 빠진 수가 없어요. 결국 이 안에 다 답이 있다는 건데 이 안에서 법 뭐예요? 당번을 차지한다는 얘기죠. 그런데 제가 좀 보실 번호들 보시라고 체크를 해놨어요. 고맙게도. 여러분께서는 문제지만 드렸던 거고 제가 좀 답지인데 다르게 보신 그 분들도 있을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 답지가 백 퍼센트 맞을 수는 없을 겁니다. 저보다 더 잘 보신 분들 십 년 동안 하신 분이 있다면 저 뭐 한 달도 안 된 사람한테 이길 수는 없겠죠. 하지만 저는 뭐야, 골고루 반자동, 자동, 회귀, 호기, 종합 다 병행해서 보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근데 저보다 더 자동만 더 잘 보신 분이 있으면 그분한테 저도 조금 배울 점 배우는 스타일입니다. 그래서 번호 체크해놨기 때문에 여러분께서 보시면 돼요. 이십오, 삼십오 또 있죠? 나온다면 삼십오 번, 삼십오 번 좀 그런 거고, 이 번 얘기했고 오 번. 그 다음에 뭐 여러분들 뭐 사십 번 때 나온다면 하는 수 사십일 번. 자, 이월수 이십일 번 나온다면 이십일, 사십일. 자, 이 끝 나온다면 이 번하고 이십이. 말씀드리죠. 중요한 번호들. 그렇게 지금 개인적으로 보인다는 얘기입니다. 개인적으로 이 번, 이십이 번. 이월수 이십일 번, 사십일 번, 삼십일 번도 버티고 있습니다. 어려워, 여기 어려운 번호가 있나요? 자, 십일, 삼십일, 사십일 있습니다. 이십일, 삼십일, 사십일.
제가 불러드리는 번호 가능성 많은 번호들입니다, 여러분. 물론 빗나갈 수도 있는데 그거 보시면 되고, 또 십삼, 삼십일 그 C스페이스 하는 거 그 일 타부터 그 일 타하고 삼 타 용지가 그랬죠? 직접 보여드릴게요. 자, 이거 보, 기억나시죠? 그랬던 거고, 그 다음에 어, 여기서 좀 보셔야 될 게 좀 뭐가 있냐. 자, 봅시다. 일부에 십오 번, 제가 십오, 삼십오를 적어놨어요. 십오 번, 이십오 번, 이십오 번. 일단 자리를 벗어났기 때문에 이건 너무 엄청나게 벗어났죠? 그래서 이건 보셔야 될 건 이십오, 삼십오 있는데 이 타 용지 이십오 번 딱 가 있어요. 그래서 이거 보셔야 되는 번호고 뭐요? 그런데 또 뭐냐? 삼 타 용지도 또요. 일 구짜리가 이십오 번이가 있어요. 근데 이게 일억이 장미수입니다. 장미수 오래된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께서 장미수하고 빠진 번호 그거 제가 다 적어놨으면 여러분 보기 좋으시라고. 자, 오 번 말씀드렸죠. 자, 다른 것부터 한번 가서 말씀드릴게요. 자, 이십오 번 일호기 장미수. 자, 이렇게 십을 적어놨죠. 삼십사 번, 삼십사 번 일호기 장미수이자 백 회기하고 십 회기 공통적으로 빠진 번호입니다. 삼십사 번. 그래서 삼십사 번 사선호 있죠. 이렇게. 자, 그려놨어요. 자, 또 몇 번? 사십일 번. 자, 이게 궁수 한쌍 번호고요. 궁수 한쌍 번호를 내가 두 쌍 강조를 안 하는데 오히려 뒤통수 때린다면 삼 연번이나 이열수 삼수나 궁수 두 쌍 나와이 좀 어렵게 나온다고 봅니다. 아니면 이렇게요. 자, 볼게요. 동끝 두 쌍 초과입니다. 이십오, 사십오, 십일, 삼십일, 사십일 이렇게 이렇게 나와야 좀 어렵다고 봅니다. 동끝 두 쌍만 나와도 어려운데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일구 번호에서 엉뚱한 번호 나온 거 자리 완전히 이탈 번호고, 자, 육, 오구 있는 번호도 봅시다. 십구 번, 이십사, 이십이, 이십육, 이십삼, 십구 번, 이십사, 이십이, 이십삼 번. 자, 제가 다 적어놨어요. 십구, 이십이, 이십삼, 이십사, 이십육 번. 오구 자리가 들어가 있습니다. 아까 일구 자리 이탈해 놓은 일단은 그거 눈여겨보셔야 됩니다. 이 번호들이 많이 안 겹치잖아요. 그죠? 많이 겹치는 번호가 있나요? 겹치는 번호가 없다는 얘기입니다. 한 수짜리들이 이 번호들이 많이 안 겹치니까 결국 뭐예요? 이 번호들 눈여겨보시라고 제가 이렇게 노란색으로 해갖고 이렇게 해놨어요. 십구, 이십이, 이십삼, 이십사. 근데 둘이 같이 나올 수 없는 번호라고 얘기했죠? 이십삼, 이십사. 하지만 이십이, 이십삼은 연번 됩니다.
어, 그런 거고 또 가서 좀 더 설명드릴 것. 어차피 좀 보실 번호들은 제가 색으로 그려놨기 때문에 여러분께서 좀 봤던 번호 잘 안 보이는 번호 갖다가 한 번 더 보시라고 제가 해놨어요. 색칠을 좀 더 선명하게 더 좀 다르게 더 했으면 좋았을 텐데 좀 빠진 부분이 있고, 자, 십삼, 삼십일 얘기했던 거고, 자, 삼십칠, 이십칠 나온다면 칠 끝, 칠 끝이 나온다면은 뭐 칠 번, 이십칠 번, 이십칠, 삼십칠 중에 이십칠, 칠 끝 얘기 그 좀 칠 끝은 없냐고 하신 분이 계시고, 자, 이십칠 번. 그 다음에 여가산을 볼게요. 쭉 보면 여기 자, 일 끝 두 개, 팔 끝 세 개네. 여기는 일 끝 세 개, 오 끝 두 개인데 여기는 일 끝, 일 끝이 두 개, 팔 끝이 세 개네요. 자, 나올 번호 뭐예요? 팔 번. 팔 번 얘기했죠. 그 다음 뭐예요? 이웃, 이웃수, 이웃수라고 할까? 아니. 자, 삼십팔 번. 나온다면 그 중에 한 수 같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가능성은 있습니다. 그리고 저기, 그쵸? 십구 번, 십육 번도 이십오 번 이런 거 좀 보셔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어, 그리고 뭐예요? 십팔 번도 제가 보시라고 했죠. 팔, 팔, 이십팔, 이십팔 사이 십팔 연결고리 점이네요. 이게 뭐니? 십팔 번이 십팔, 십팔 번 여러분 좀 그러니까 십팔 번이 연결점이 되네요. 그리고 좀 이십삼 번 보시고 삼십일 번, 사십일 번 이렇게 다 보시라고 제가 색칠을 해놨어요. 이렇게 요 번호들은 뭐예요? 오구자리에 있으니까 빠른 번호인데 그래서 보시, 보시라고 했던 거고, 어, 그 다음에 하나 더 뭐가 있을까요? 음, 요 번호들 일단 보시고 이십오 번, 이 번, 오 번, 그 다음에 십구, 이십사, 이십이, 이십삼 이렇게 된다고 했습니다. 어, 이십이, 이십사, 이십삼 이렇게 삼 연번이 이렇게 가 있네요. 그죠? 오구자리에, 오구자리에 가 있습니다. 그리고 삼십사 번, 삼십사 번 좀 보셔야 되고, 또 볼 게 뭐예요? 삼십팔 번 보셔야 되고, 또 삼십구 번도 좀 보시고, 사십일 번도 좀 보시고, 그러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어, 하나 더. 자, 그 여기는 해뜰 날입니다. 자, 저번 주 거 보여드릴게요. 저번 주 거 사 점 오 수 일 타 용지에서 그럼 기억나시죠? 이거 볼펜은 그냥 수작업 해가지고 자, 이렇게 깔끔하게끔 했던 거예요. 그런 부분이고, 자, 보너스 하나 더. 자, 이수반자, 이수반자입니다. 자, 볼게요. 이십일, 삼십일, 이십일, 삼십일입니다. 자, 이건 왜 보이냐? 보너스로 여러분께서 제가 하는 방식대로 한번 해보시란 얘기입니다. 이십일, 삼십일.
음, 자, 오? 일 번이 여기 보이네. 이십일, 삼십일, 이십일, 삼십일 총 네 장 이십 개 보여드렸어요. 자, 여기서 이렇게 보여줄 거 뭐예요 또? 아까 하나 본데 여기 있죠? 일 번하고 이 번. 이거 왜 보여드리냐고요? 여러분께서 저처럼 해보시라고요. 누구나 할 수 있는 거고 쉬운 방법입니다. 물론 그, 그, 이 로또라는 게 정말 내가 고정수라고 들고 왔는데 그, 그 고정수가 두 수가 틀려도 번호가 잘 붙어주면 진짜 사 등까지 나옵니다. 하지만은 내가 아무리 좀 고정수라고 봤는데도 정말 빗나가고 옆에 붙어있는 수도 안 붙는 경우가 많아요. 그게 바로 제가 구매한 곳입니다. 이 용지가. 이 용지가 정말 번호들이 안 붙어줘요. 제가 봐도 그 약수라고 하죠. 뭐 재수보다는 어떻게 그런 번호들이 엄청나게 붙어요. 제가 봐도. 제가 보는 번호들이 딱 있는데 그 번호들이 없다는 얘기죠. 눈에 봐도. 저번 주도 그랬는데 마찬가지였죠. 결과 보셨죠? 반자동. 제가 올려드렸잖아요. 그렇다는 얘기입니다. 여기가. 근데 하나는 뭐냐? 재수, 약수 잡기는 너무 좋다. 그러니까 장단점이 있습니다. 이게 많이 맞아주면은 나중에 좀 재수 찾기는 어렵지만은 사 등, 오 등이 나와서 좀 기분이 좋은 거고, 그게 장점인 거고, 역으로 단점은 뭐냐? 안 맞아주니까, 제가 그 혹시 고정수가 틀렸으래도 안 맞아주니까 그게 조금 그게 단점입니다. 그랬던 거예요. 그리고 보여드렸죠? 더 이상 그래서 크게 뭐 설명할 부분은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께서 자, 이수반자 육 번, 이십육 번 고정수 잡고 있는데 빠지는 그 사수들, 사수짜리 제가 제외시켜놨다는 거고, 시월달, 십일월달에 이 번호 또 올려드릴 거예요. 이 번호가 제 영순위 번호예요. 그리고 뭐예요? 뭐 그 장소 판매하는 가서 뭐 있는 데마다 좀 다른데 제 거 이 해뜰날에서 하는 것은 일 타, 이 타 용지에서 번호가 많이 나와요. 지금 번호가 약간 골고루 돼 있어요. 그리고 여기엔 정확히 빠진 수가 없습니다. 일 번부터 사십오 번까지 다 있어요. 그래서 자, 조금 가려져서 그럴 때 보면 있는 그대로 갖다 옮겨와서 보였던 거고, 이 여기 장면에서 올려드렸던 거고, 자, 다시 한번 이 번호 보시라고 했던 거고, 주요 칠수하고 그 다음에 여러분께서 해보시라고 이수반자 그거 보여드렸던 겁니다. 해보시라고. 직접 해오다 보면 쉬워요. 아, 저건 저렇게 했던 거구네. 물론 그게 백 퍼센트 또 맞으면 좋겠지만 조금 빗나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에이 뭐야 하실 분도 있는데 한번 해보시라는 얘기입니다. 뭐 천 원 가지고 진짜 일 등 되기를 원한다는 건 진짜 그건 쉽지 않아요. 그건 진짜. 여러분이 해보시고 찾아보고 하다 보면 자기만의 나중에 노하우를 할 수 있는 방법도 더 생기실 거라고 봐요. 정답이 없기 때문에. 그래서 오늘 했던 것은 제가 그 자동용지 일 타부터 사 타용지 좀 가린 부분이 있었고 다시 조금 해서 이거 출력해서 했던 거고, 좀 중요할 번호들 보시라고 했던 거고, 강조한 번호 있고 보너스로 이수반자 한 거 해보시라고 같이 올려드렸어요. 해보시면 여러분 도움 되실 거예요. 그리고 제가 강조한 번호 다음 달에도 이거 올려드리니까 여러분 이 이런 번호가 영순위 번호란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 만약에 이 파란색도 있지만은 이렇게 상황판에 제가 상황판에도 올렸는데 상황판에는 이번은 안 했어요. 이렇게 올려드린 번호 이게 영순위 번호란 얘기예요. 사수에서 두 수만 나온다는 것은 정말 저도 대박이었던 거죠. 또 올려드릴 겁니다. 그래서 제 영상을 시청하신 분들이 계시면은 이 번호 이렇게 올려드린 번호 꼭 여러분 한 게임이든 두 게임 무조건 들고 가시라는 얘기입니다. 지금 계속 그렇게 나오고 있어요. 이거 출이 되었어요. 여러분께서는 아마 제가 구독자가 적고 무시할 수도 있는데 그것은 여러분 뭐 판단이니까 뭐 어떻게 할 수 있는데 요 번호 중요하니까 요 번호 제발 다음 달에 올려드리니까 요 번호 보시란 얘기예요. 요 번호 이렇게 올려드린 번호. 그리고 주요 칠수, 주요 칠수, 주요 칠수 있는 번호가 두 개가 또 같이 나왔죠. 칠수 중에 두 수 나왔고 여기 사수 중에 두 수 나왔고. 저 영순위 번호입니다. 이제 다음 달부터 다음 달 강조는 안 할 겁니다. 그냥 들고 가세요. 이 번호 보셔야 됩니다. 그러면 여러분께서 그냥 자동입니다. 물어보지도 말고 더도 말고 더 말고 그냥 무조건 한 게임은 들고 가시라는 얘기야. 이런 번호 올려드리면 그냥 무조건 들고 가셔요. 한 게임.
그만큼 중요한 번호이기 때문에 그 번호가 영순위 번호입니다. 그리고 주요 칠수 저번 주는 많이 나왔어요. 삼수까지 나온 적이 있었어요. 삼수 뭐예요? 육 번, 육 번, 십이, 십팔, 육 번. 어, 참 육 번 좀 얘기 한번 이렇게 보시죠. 육 번. 그래도 한번 보셔요. 육 번. 그래, 육 번. 육 번, 십이, 십팔, 이십, 이십팔, 삼십사, 이십팔, 삼십사. 어, 삼십사 번 보시라고 했잖아. 그죠? 삼십사, 사십, 사십 번 삼중복. 한번 제가 봤을 때는 삼중복 한번 나와서 뒤통수 때렸으면 좋겠어요. 개인적으로. 요새 삼중복 안 나오고 있죠. 안 나온 지 사월 달에서 오월 달 넘어오면서 십구 번이 사중복으로 나왔대요. 그 다음부터는 완전히 실종됐습니다. 삼중복이란 자체가 실종이 됐어요. 언젠가는 나오겠죠. 근데 뒤통수 칠 걸 대비해서 사십 번 한 번 더 좀 제가 약하게 보는 수인데 어떤 번호가 어떻게 나올지는 모르겠니까 저도 사십 번은 한 게임은 들고 가려고 합니다. 그리고 뭐예요? 지금 나올 번호도 있는데 팔 번, 십오 번, 삼십오 번 이것도 한 게임은 들고 가려고 합니다. 자, 자꾸 영상이 길어졌는데 자, 이것으로 마칠게요. 영상. 그래서 여러분께서 어, 제 영상을 보실 때 중요한 번호가 딱 항상 있죠. 그 번호 좀 보셔갖고 반자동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뭐 일일이 그 회원들 뿐이나 아니면 시청자분에게 제가 다 물어봅니다. 그 여러분께서 어 정답 그 맞아서 좀 당첨이 되셔도 얘기 안 하신 분들 거의 대다수예요. 정말 극소수는 얘기를 해주셔요. 하지 말라고도 해주셔요. 참 고맙다고 생각합니다. 사람 마음가짐인데, 그래서 내가 잘 해드리고 있나 못 해드리고 있는가 이걸 판가름하려고 했는데, 저번 주는 그래도 또 시청자분들이 좀 잘 맞으신 분들이 계셨어요. 기분 되게 좋아요. 자, 이것으로 뭐 이번 주에 글쎄요, 한번 시간이 제가 바빠서 들고 이번 주는 저 요것으로 마칠까 합니다. 천구십일 회 자, 일 타부터 사 타용지 두 곳, 자, 반자동 이십 게임 하나, 또 하나 보너스로 하나 더 올려드렸어요. 그거 갖고 재수 여러분 확 들어올 거예요. 그거 아마 여러분 노트나 메모지 놓고 한번 적어놓고 사수 이상 지, 어, 약, 약한 수로, 약수로 아니면 잡아보세요. 그리고 거기서 또 반자동에서 딱 눈에 들어오는 번호가 있을 겁니다. 그러시면 될 거예요. 그리고 저는 다음 달에 또 요 부분 강조할 겁니다. 강조 아니라 이렇게 올려드릴 거예요. 요거.
요것도 올려드리고 요것도 올려드릴 겁니다. 뭐 주요 칠수는 맨날 뭐 얘기할 거니까 그건 그런 거고. 그 장미수가 안 하지. 장미수 나올 번호 이 번, 오 번, 사십일 번, 삼십구 번. 좋은 번호 이렇게 다 있네. 십오, 이십오, 십, 이십오, 이십오, 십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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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십오 다 있네요. 그러고 보니까 뭐 이게 우연인지 인연인지 나중에 뭐 미끼인지 진짜 혼선유기한 건지 모르지만은 이역이 장미수가 많습니다. 그래서 여러분께서 또 번호를 보시고 어, 잘 선별을 하셔가지고 시월 음, 마지막 주차 또 좀 좋은 결과가 나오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그리고 저는 그 십일월 달 첫째 주에 그때 찾아뵙겠습니다. 그래서 시간 여유가 이번에는 많이 있으니까 여러분께서 천천히 다시 한번 찾아보고 공부해보고 좀 번호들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시겠죠? 자, 그리고 감기 조심들 하세요. 날 이제 많이 추워지고 있습니다. 자, 이것으로 천구십일 회 모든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자, 끝까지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